그러면 이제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제 비트코인 무료 강의고요. 네, 오늘의 가장 핵심 주제는 이 비트코인은 지구 그 자체다. 이 내용을 이해하는 전체 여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일단 비전부터 말씀을 드리면 제 비전은 혁신을 찾아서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유튜브에 보면은 이 시골의사 박경철이라는 분이 옛날에 W를 찾아서라는 강의를 했었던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굉장히 그때 회자도 많이 됐고, 이제 지금까지도 사실 굉장히 회자가 많이 되고 있는데, 이 W가 이제 혁신인 거죠. 혁신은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라고 볼 수 있고, W라고 이분은 이제 표현을 하셨죠. 그래서 저는 이제 혁신이 인류의 삶을 극도로 변화시킬 그 어떤 무언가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인간은 이제 무슨 도구를 쓰느냐에 따라서 삶의 수준이 결정이 되는데, 이제 역사를 보면 그렇죠. 이제 석기시대 때부터 시작해서 청동기 시대, 철기 시대. 그래서 사실 이제 농업혁명이 이제 석기시대 때 일어났던 건데, 그리고 이 농업혁명 다음이 산업혁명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정보혁명, 지금 단계까지 이제 온 거죠. 그래서 이 각각의 단계에서 석기시대 때 모두가 동시에 석기를 들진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남들보다 먼저 돌을 들어가지고 남들 맨손 쓰고 있을 때 돌 들어서 이제 돌을 무기나 아니면은 이제 도구로 쓰는 사람이나 집단이 이제 우위에 당연히 속했겠죠. 그리고 청동기 시대 때는 이제 석기가 이제 일반화되면서 다들 석기 쓰고 있을 때 남들보다 먼저 청동기를 쓰거나 이제 철기를 쓴다거나 이런 식으로 남들보다 더 그 시대의 혁신인 핵심 도구를 먼저 잡는 사람이 그 사회에 리드하는 집단이 됩니다. 그래서 산업혁명 같은 경우는 증기기관차라든가 얼마나 교통 부분에 있어서 빨리 적응을 하느냐, 그 영역에 빨리 진입을 하느냐가 굉장히 큰 핵심이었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정보혁명인데, 그래서 이제 정보혁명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이 시대에 가장 큰 혁신 두 가지라고 꼽았을 때, 이제 정보혁명은 이제 시작은 이제 WWW 이제 인터넷으로부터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통신, 휴대전화 이런 쪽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폰, 특히 이 분야 같은 경우는 이제 애플의 역할이 컸죠. 그래서 이제 네 번째 W는 무엇인가 했을 때 가장 큰 혁신 두 가지는 저는 이제 AI랑 비트코인이라고 보고 있어요. 특히 일단 AI 같은 경우는 이 혁신은 되게 이제 피부로 이미 되게 굉장히 많이 와닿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픈 AI의 챗 GPT 같은 경우도 이 사람 말귀를 너무 잘 알아듣고 웬만한 거는 사람 이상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미 좀 약간 큰일 났다. 이게 사실 알파고가 바둑의 이세돌을 꺾었을 때부터 인류가 각오하고 있었던 얘기인데 지금 더 한층 더 높은 단계로 온 거죠. 근데 사실 이 비트코인이라고 하는 거는 AI에 비해서 그 혁신의 정도가 잘 피부로 와닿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다루려고 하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비트코인의 혁신은 이 불멸 그리고 불변의 기록을 만든 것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이 불멸이랑 불변이라는 개념은 인류가 만든 것들 중에서 있었던 적이 없었기 때문에 아예 처음 접해보는 물질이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 불멸, 불변의 기록이 엄청난 혁신인데 이거를 피부로 느끼지 못하는 이유는 처음 보는 거기도 하고, 그리고 불멸이랑 그리고 불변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도 잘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내용을 이해하는 여정의 시작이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기록이 중요한 이유는 화폐의 본질이 장부이기 때문이에요. 보통 이제 화폐라고 하는 게 어떤 금이나 은 아니면 동전이나 지폐 아니면은 이제 통장에 찍혀 있는 숫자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그 본질적인 내부로 가장 깊게 들어가면은 결국 이제 기록이거든요. 그래서 그 기록을 얼마나 쉽게 위변조가 안 되는지가 화폐의 굉장히 중요한 속성인데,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불멸과 불변의 이 두 가지 조건을 둘 다 갖췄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물질인데, 이게 이제 우리 사람 같은 경우는 이제 필멸의 존재다 보니까, 그러니까 불멸이 아닌 무조건 죽게 돼 있는, 그러니까 수명도 길지 않은 존재이기 때문에 이제 불멸의 가치가 얼마나 강력한지 모르는데, 이 불멸의 가치는 사실 이제 너무 절대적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비전이었고요. 네, 그래서 오늘 다룰 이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질문은요. 그래서 비트코인은 대체 뭔가요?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이 왜 이렇게 올랐는지, 그리고 세 번째로는 소액으로 살 수 있고 살 수 있는지, 그리고 투자금이 얼마 정도 있어야 되는지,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일단 비트코인이 대체 뭔가 하면요, 일단 여러 가지로 뭐 정의할 수 있겠지만, 일단 어쨌든 팩트만 놓고 봤을 때, 현상만 놓고 봤을 때 역사상 짧은 기간 동안 가장 가격이 많이 오른 자산이에요. 가지고 이 다른 뭐 자산들이랑 비교를 했을 때도, 같이 성장성이 굉장히 높은 주식이랑 비교를 했을 때도 네, 압도적인 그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그 내용을 좀 더 깊게 볼게요. 그래서 이거는 뭐 10년 동안의 수익률인데, 뭐 10년 동안 뭐 비트코인이 엄청 많이 오른 거를 알고 있죠. 그래서 일단 지금 현재 이제 전 세계 자산 순위인데, 전 세계 자산 순위를 보면요. 일단은 이게 이제 주식도 포함을 해서, 그리고 이제 금이나 은 같은 이제 물질 자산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순위를 낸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가장 높은, 그러니까 지금 1위 같은 경우는 이제 금, 골드고요. 골드가 이제 압도적인 1위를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 2위인 애플이랑도 한 4배 이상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애플이 대단한 게, 이제 어쨌든 지구에 있는 기업 중에서 가장 이제 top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이제 애플이 사실 혁신에 혁신에 혁신을 계속 보여주면서 오랜 기간 동안 계속 혁신을 보여주면서 여기까지 온 건데, 그러니까 애플이 사실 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게 좀 꽤 되기도 했거든요. 몇 년, 네, 꽤 됐는데 이 자리를 계속 지키고 있다는 것도 굉장히 대단한 거라고 볼 수가 있고, 네, 그래서 이제 1위, 2위가 이제 골드랑 애플이고, 뭐 그 뒤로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사우디 아람코. 이 사우디 아람코 같은 경우는 이제 사우디에 있는 그 석유 회사거든요. 그러니까 사우디가 이제 석유를 이제 석유가 석유 강국이고 석유 부국이잖아요. 그래서 이 사우디 아람코라는 회사가 사실 뭐 대단한 혁신을 갖고 있다기보다 여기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석유예요, 석유. 그러니까 여기에 골드가 있듯이 여기엔 석유가 있는 거예요. 석유의 인류가 갖고 있는 석유의 가치에 이제 좀 가장 큰 지분을 갖고 있는 사우디라고 하는 나라가 지금 4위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 석유라고 하는 지구에 매장되어 있는 석유의 가치도 사실 측정하기가 굉장히 힘들죠. 근데 어쨌든 그거는 지금 써서 계속 없어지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 위치를 하고 있는 거고, 이 사우디 아람코 같은 경우는 좀 더 말씀드리면은 이제 우리나라의 S-오일이 이 사우디 오일 쓰거든요. 그러니까 사우디의 석유를 쓰는 건데, 그래서 S-오일이에요. S-오일의 S가 이제 사우디를 뜻하는 거고, 그리고 알파벳 같은 경우에 이제 구글이죠. 그래서 아마존이고, 그리고 이제 7위에 실버가 있어요. 은이죠. 그래서 골드랑 실버 같은 경우는 거의 보통 그동안 평가, 그러니까 금 대비해서 은의 평가가 금의 한 5% 정도, 그러니까 20분의 1 정도 평가를 받고 있었는데, 최근엔 그거보다 좀 더 떨어졌어요. 그리고 그래서 이게 여기에 5%였으면 한 100, 뭐지? 그쵸. 2050에 한 100 정도까지는 됐어야 되는데 그보다 더 많이. 그러니까 지금 사실 은이 좀 평가 절하됐다는 얘기도 있는데 아니면은 뭐 금이 반대로 평가를 더 높게 받는 걸 수도 있고 평가 절상일 수도 있고 그래서 이게 좀 역사적으로 좀 안정돼 있었던 비율이었는데 지금 이제 좀 비율이 좀 틀어졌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그리고 엔비디아 그리고 메타 플랫폼의 이제 페이스북 여기까지가 이제 금, 은 이제 기업들이었고 비트코인 이제 10위에 차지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그 시가총액을 그동안 이제 뭐지 돌이켜 보면은 항상 이 페이스북이랑 엎치락 뒤치락 했었어요. 그러니까 페이스북이 올라가면은 얘도 같이 약간 같이 묶여서 갔는데 이게, 그래서 페이스북이랑 비트코인의 시가총액 순위가 거의 이제 비슷하게 왔다 갔다 하고 있었는데 저는 이제 이번에 이제 반감기 이후에 비트코인이 이제 또 월등하게 뛰어오르면은 여기서 네. 그래서 이 순위를 굉장히 많이 좀 뒤집을 것 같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거의 비등비등한데 이게 한 이번에 2배에서 3배 이상 간다고 하면은 한 여기, 그러니까 이번에 사실 은을 좀 제칠 가능성이 훨씬 높고 한 여기 한 구글 정도까지 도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근데 그동안에도 또 구글이 계속 크기는 할 거여서, 근데 어쨌든 순위 자체는 <laughs> 이번에 좀 한 3단계 이상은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요. 일단은 실버 같은 경우는 확실히 이번에 제칠 것 같고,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결국 이제 금의 자리까지 올라가는 단계로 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버크셔 해서웨이 같은 경우는 이제 워렌 버핏의 회사죠. 그래서 워렌 버핏이 투자해가지고 여기까지 키워온 회사고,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는 그거죠. 네, 테슬라도 이제 혁신을 지금 최근에 혁신을 보여주고 있는 이제 유명한 회사인데 여기가 이제 12위 정도 차지를 하고 있고 여기도 굉장히 많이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이 순위를 보면은 사실 이제 그 지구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혁신이 뭔지가 굉장히 나오고 있는데, 이를테면 이런 골드나 은이나 아니면 이런 석유나 이런 애들은 이제 그 너무 전통적인 그 자산이고 물질적인 자산이기 때문에 그리고 역사가 굉장히 오래된 자산이고요. 그래서 이런 애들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탑급 자리에 있는 거고, 그 외에 이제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아마존, 엔비디아, 페이스북 이런 애들은, 그리고 테슬라까지는 전부 다 그거죠. IT 쪽이고, 사실 얘네들이 다 AI랑 다 관련된 애들이에요. 다 AI 쪽으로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고, 그 오픈 AI의 챗 GPT 같은 경우도 마이크로소프트가 대주주로 투자해가지고 소유, 네, 상당한 지분을 갖고 있죠. 그래서 이게 AI랑 비트코인이 이제 이 시대의 혁신이라고 보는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 순위가 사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명확하게 보여주는 그 지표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버크셔 해서웨이 같은 경우는 원래는 이제 그 특히 주식 중에서 한 2위, 3위 정도까지 했었어요. 그러니까 원래 사우디 아람코가 이제 여기 등록되어 있지 않았었고, 그러니까 버크셔 해서웨이가 페이스북이나 이런 엔비디아한테 밀리지 않았었는데 아마존이나 이 굉장히 많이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이 버크셔 해서웨이도 굉장히 대단한 회사이기는 한 게 이제 투자해서, 그러니까 투자하고 이제 그 다른 회사들을 병합하고 통합해가지고 이 거의 2위, 3위까지 올라왔다 여기로 내려온 거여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전통적인 방법의 투자 방식이 지고 있는 거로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또 이렇게 위로 올라갈 수도 있죠. 근데 이 워렌 버핏의 특징이 이런 완전 자기가 이해할 수 없는 최첨단 혁신은 좀 투자하지 않는 그런 원칙들이 있어서 이런 쪽에 별로 투자를 좀 소극적으로 했죠. 그리고 뭐 마찬가지 논리로 비트코인도 좀 경시했고요. 그래가지고 뭐 지금도 경시하고 있고, 그리고 테슬라나 이런 회사들을 사실 버크셔, 그러니까 워렌 버핏 별로 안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얘네들을 안 좋아하는, 그러니까 안 좋아한다기보다는 덜 취급했던 그런 이유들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전통 이렇게 버크셔 해서웨이 같은 경우는 코카콜라나 이런 그 사람들이 무조건 쓰는 소비재 이런 거에 더 잘 투자를 하는데, 그게 왜 그게 잘 버크셔, 그러니까 워렌 버핏이 선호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걔네가 말을 좀 잘 들어요. 왜냐면은 우리가 투자를 줄 테니까 기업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래야지 또 이제 주가 가치가 올라가니까 이런 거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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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하면은 걔네들이 이제 투자를 받기 위해서 따랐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테크 기업들은 어떤 재밌는 특징이 있냐면은, 투자를 내가 투자해줄게 말 들어 하면은 이렇게 생각하다가, 딴 데 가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펀딩 받아가지고 돈을 엄청 끌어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쪽, 그 뭐지, 특히 요즘 스타트업들의 특징 중에 하나인 게, 이를테면은 이 테슬라도 원래 그러니까 테슬라의 CEO인 이제 일론 머스크가 원래 이제 페이팔의 대표잖아요. 그 페이팔 같은 경우도 펀딩 쪽으로, 그러니까 이 가상에서 이제 돈 끌어다 모아가지고 이제 가상의 은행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하는 서비스였는데, 그러니까 이런 전통 머니를 그렇게까지 아쉬워하지 않는 거예요. 이런 그러니까 테크 기업들의 특징이에요. 그냥 투자, 그러니까 그렇게 내가 이 말 들으면서 이렇게 사업을 해야 되면은 나는 그냥 사람들한테 돈 모아볼래 했는데 돈이 잘 모인 거예요. 잘 모여가지고 성장하는데 계속 원동력이 되다 보니까, 이 워렌 버핏 같은 경우는 좀 이 다른 그런 코카콜라나 같은 경우는 뭐 투자해주면서 내 말 들어 이렇게 하면은 뭐 주가 오르는데 이렇게 도움도 되고, 그리고 이 버크셔 해서웨이 성장하는데 도움도 되고 이런 게 먹혔는데, 비트코인은 그러니까 누구의 말도 전혀 듣지 않는 애고, 이런 IT 기업 같은 경우도 누구의 그런 그러니까 그냥 자기 주대대로 나가도 사람들한테 펀딩 받아가지고 돈 투자해서 나갈 수 있는 그게 됐다는 거죠. 어쨌든 네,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얘기로 다시 돌아가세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전 고점 2021년 기준으로 이제 8천만 원까지 찍고, 그리고 현재 한 이제 5,800에서 5,900, 그러니까 최근 6,100 정도 찍고서 이제 5,800만 원 정도로 5,800, 900 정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비트코인의 이제 최초 가격이 혹시 얼마였는지 아세요?
저 제가 아는 거는 그 한 1,000원? 1,000원쯤부터 막 유튜브에 계속 비트코인 사라고 어떤 빡빡이 남자분이 그거 알고 있어가지고 천 원인 걸로 알고 있어요, 1,000원.
네. 아, 아, 네. 이게 그때 그러니까 1,000원일 때 본 거는 아니고 이제 최근 영상 중에서 그렇게 보셨다는 거죠.
어, 네, 맞아요.
어, 네. 비트코인은 일단은 공식적인 최초 가격은 1원이에요. 그래서 2009년 10월 5일에 최초 공시된 가격으로는 0.00076불이어서 0.8, 환율 계산하면 0.87원 정도 돼서 1원이 좀 채 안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최초로 그냥 시장 가격이 찍힌 거 대비해 가지고는 몇 배로 오른 걸까요?
거의 6만 배 올랐네요.
아, 보통 그렇게 좀 잘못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래요?
왜냐면은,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6천만 원 기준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1원에서 6천만 원이 되려면은 6천 배가 아니고 6천만 배예요.
6만 배구나. 그렇네. 6천만 배.
6천만 배가 사실 이게 진짜 말도 안 되게 오르는 거기 때문에 그 10년 좀 넘는 기간 동안 6천만 배가 오른다는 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데, 그래서 이게 주식이랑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그러니까 주식은 한 얼마 정도 올랐을까 했을 때 애플 같은 경우는 1976년부터 이런 로고 써가면서 계속 이제 혁신의 혁신을 거듭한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애플의 이제 그 이제 시장가 나온 게 이제 첫 번째 거래가 0.1불이었고, 지금 이제 2023년이 이제 193불, 지금 최근에는 또 다시 최고가를 쓰고 있긴 한데 어쨌든 한 1930배. 사실 이것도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엄청난 진짜 혁신의 혁신을 거듭했을 때 나오는 숫자예요. 1930배라는 게. 그래서 이제 이것도 사실 말이 안 되는 정도의 그거인데, 비트코인은 사실 이거에다가 그냥 그 공이 4개가 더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아예 그쵸? 그래서 이 애플이 보여준 혁신과도 뭔가 좀 차원이 다른 무엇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구글 같은 경우도요. 뭐 97년부터 이런 로고 써가면서 뭐 지금까지 오고 있고, 사실 구글도 계속 혁신을 해가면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래서 애플의 혁신이랑 성격이 달라서 그렇지, 그리고 애플이 사실 어떻게 보면 더 많은 그리고 더 강력한 혁신을 보여준 거죠. 근데 어쨌든 구글도 계속 혁신을 보여줬는데, 어쨌든 2004년 2.71불 대비해서 지금 이제 131불 정도 하는데 한 48배 정도고요. 그래서 이미 애플이랑 구글도 사실 좀 차이가 꽤 많이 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 2010년에 이제 1.28불로 나왔고, 그리고 2023년에 이제 238불 정도로 한 185배 정도. 테슬라도 사실 이 구글 대비해가지고 굉장히 큰 혁신을 보여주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 구글 같은 경우, 애플하고도 비교했을 때 테슬라도 사실 엄청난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훨씬 더 긴 기간 동안에 1930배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역사적으로 굉장히 많이 오른 자산들에 비해서도 사실 비트코인은 그냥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게 많이 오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움직이는 데는 이유가 있다고 좀 봐야 되고, 그 이유를 좀 파헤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이 이제 오늘의 핵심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선 갖고 온 내용은 이제 그 약간 철학적인 내용이에요. 이게 존 로크라고 하는 철학자가 있어요. 이 사람이 정부론이라는 책을 썼는데, 이 책에서 이제 사유재산 제도의 이제 시초를 밝힌 책이에요. 그래서 이 소유권이라는 게 원래 존재한 게 아니고, 이제 인류가 이제 발전하면서 이제 사회가 발전하면서 생긴 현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내용인데, 네, 그래서 일단 자연 상태에서는 이제 소유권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존재하지 않겠죠. 왜냐면은 이제 자연은 공동의 것이고 그냥 뭐지? 그러니까 모두가 모두에게 이제 그 뭐지, 적대적인 상태에서는 그러니까 이거 너 거야라고 이제 인정해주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싸워가지고 쟁취하기 전까지는 소유권이 존재하지 않는 이제 자연은 이제 공동의 것이 됩니다. 잠깐만요. 이거 왜 시간이 다 됐다고 나오지? 잠시만요. 이거가 이거 요금제가 다 돼가지고 기록이 날아가는 그럴 수도. 그러면 혹시 잠깐만, 뭐지? 아, 유건님 그 줌 결제된 거 없죠? 안 들려요. 아, 지금 음소거가 돼 있어요.
아, 네, 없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할까?
아니요, 이거 40분마다 끊어가지고 다시 만들면 되긴 하거든요.
네. 아, 네. 그럼 그렇게 하죠. 뭐 약간, 네, 하지만 일단 10분 정도면 저거 설명이 되니까 일단은 저거까지 설명하고 껐다가 다시 킬게요.
네, 그렇게 하시죠. 네, 네, 편집점. 탁.
네. 감사합니다. 네. 다시 이제, 네, 존 로크로 돌아와서 일단 자연 상태에는 이제 소유권이 존재하지 않는 게, 네, 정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자신이 이제 노동한 만큼, 이제 채집하거나 수렵한 만큼 자기 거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점유라고 해요. 그래서 잠시 빌리는 거고, 자기가 먹어가지고 없애면은 자기 거가 되는 건데, 어쨌든 그 소유라고 하는 거는 이제 대가를 지불하고 온전히 자기 거라고 만드는 게 소유예요. 그래서 이게 점유랑 소유의 차이고, 그래서 이 대지라고 하는 거는 이제 지구죠. 지구는 인류에게 무상으로 부여된 것이기 때문에 소유가 아닌 점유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그냥 우리는 그냥 이 지구에 왔다 그냥 가는 거죠. 그래서 대지는 이제 인류 공동의 것이지만 각 사람은 자신의 몸에 대해서 재산권을 소유해요. 그래서 자기 몸에 대해서는 자신을 제외한 누구도 권리 주장을 할 수가 없고, 그래서 내 몸이 한 노동은 그 자신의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자연이 준 상태, 그러니까 공동의 것에다가 자신의 노동을 넣으면은 그때부터 그걸 자기의 재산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소유권의 시작이죠. 그래서 이 바다의 물고기를 원래는 이제 공동의 것인데 내 노동력으로 잡아가지고 이제 먹을 수 있게끔 요리를 하면은 이제 나의 재산이 돼서 사회 재산이 되는 거고, 그리고 토지 같은 경우도 이 공동의 토지에다가 내 노동력으로 개간해서 논으로 만들고 밭으로 만들어서 이제 거기서 이제 생산물을 이제, 그러니까 생산이 나올 수 있게끔 만들면은 그때부터 나의 재산이 되고 그 땅도 이제 약간 내 땅이다. 그래서 이런 지주 개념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대신 이제 이 책에서는 이 모든 조건은 이제 다른 사람을 위한 충분한 여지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사람이 개간할 수 있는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한대로 그러니까 쉬지 않고 일할 수가 없기도 할지언정, 그 생산한 거를 자기가 먹고 자기 가족이 먹고 자기 부족이 먹는 거 이상으로는 그 생산을 해봐야 그냥 생산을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생산을 해봤자 썩으니까. 그래서 아무리 많이 그러니까 생산해서 보관을 해도 먹지 못하는 거는 이제 버려지기 때문에 딱 먹을 정도의 그 한계선까지만 생산을 하는 거죠. 그게 이제 화폐를 발명하기 전까지 이야기였어요. 그래서 화폐가 발명하기 전에는 그래서 이 사물의 가치라고 하는 거는 사용 가치를 반영을 해요. 이 사용 가치를 반영한다는 거는 딱 필요한 만큼만 사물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 사용량 이상의 가치는 어차피 저장이 안 되니까 뭐 냉장고도 없고 그냥 썩어서 없어질 거니까 그냥 딱 먹을 만큼만 생산하고 보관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욕심을 부려도 소용이 없는 게 다 썩는다는 거죠. 아무리 많이 갖고 있어도. 근데 이 화폐가 발명이 되면서 이 가치를 영구 보존하는 게 가능해졌어요. 이 가치가 그러니까 영구 보존하는 게 가능해진 게, 그러니까 나는 사실 이게 이런 사과 같은 거를 엄청나게 많이 딸 수 있는데, 근데 어차피 사과를 먹는 양이 한계가 있죠. 근데 다른 동네 가보니까 저기는 사과가 귀한 거예요. 그래서 저기는 사과가 귀한 대신에 이제 뭐 소를 키워서 소고기랑 우유 이런 것들이 거기서는 이제 그게 풍족하고 우리는 이런 그 사과 이런 게 풍족하다 보니까 서로 거래를 할 수 있게 되면서 그러면은 나중에 거래를 위해서 이 거래에 굉장히 유용한 수단을 저장해 놓자. 그게 이제 화폐라는 개념인 거죠. 그래서 이 영구 보존 가능한 화폐 덕분에 이제 부의 무한 축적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사물의 가치는 이제 더 이상 사용 가치만이 아닌 이제 얼마나 이윤을 남기는지. 그래서 이 판매한 물건이 자신의 사용 가치. 네, 그러니까 이 내용은 뭐냐면, 그러니까 자신의 사용 가치보다 이 판매한 물건이 더 큰 가치를 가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전에는 내가 사용할 만큼만 이제 생산을 했는데 이제 그러니까 다른 마을이나 다른 국가에다 팔 수 있다고 하니까 그러면은 이 내가 사용할 거 이상으로 계속 생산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판매할 물건을 만들어서 팔고 그 남은 돈을 이제 부에 축적을 한 거예요. 어디다? 금이나 은 같은, 네, 이제 영구적으로 가치를 저장할 수 있는 곳에다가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공유물이나 공유지가 남아나질 않아요. 왜냐면은 하나라도 더 저장을 해가지고 내 후손한테, 그러니까 나의 미래를 대비하고 나의 후손한테 남겨줘야 되니까. 그래서 이게 금이나 은 같은 이런 개념이 없었을 때는 이제 과일을 만들어가지고 썩었는데, 그러니까 썩게 됐는데, 이제 썩지 않고 이제 저쪽으로 넘겼다가 이제 이 금과 은에 저장을 해가지고 이제 더 좋은 거래에 쓸 수 있다고 하면은 계속 이제 무한대로 생산을 하고 계속 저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 화폐라는 개념이 생겼는데, 그러면서 이제 정치 권력이 생겼다고 보는 거예요, 이 책에서는. 그래서 이 현재의 국가는 이런 사유 재산을 지키기 위해 나타난 현상이고, 그래서 이거 사회 계약설이라고 해서 이제 자신의 사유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나의 소중한 금과 은을 보호를 해야 되는데, 이거를 뺏으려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이제 처벌을 해야 되니까, 그 처벌하는 조건에 이제 동의하기 위해서 이런 특정 공동의 목적을 위해서 내가 보유하고 있는 자유권 일부를 국가에 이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장 최고 단계는 나 자신을 사용할 권리까지 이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법칙을 어기는 사람은 다 사용하기로 하자. 그래서 그게 심지어 나라고 하더라도 라는 조건이 모두에게 공동으로 적용되기 때문에 이제 사회 계약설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국가가 만들어지고, 그러니까 정치 권력이 만들어지고 국가가 만들어졌는데, 이제 그런 국가가 이제 배신을 하기 시작하죠. 배신하기 시작한 게 뭐 사실 역사적으로 이런 그러니까 이 금과 은에 저장되어 있는 가치를 몰래 좀 그러니까 몰래 아니면 대놓고든 몰래든 이제 빼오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을 지속적으로 했었는데 최근에 이제 사실 이제 이런 그 지금의 금융 제도에서는 이거를 거의 무한대로 거의 이제 혁신적으로 뺏기 시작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원래 그 전까지는 이제 화폐 발행이 이 금이랑 좀 연결이 돼 있어서 이 금 대비해서 그러니까 금을 갖고 있는 금 보유량 대비해 가지고 화폐 발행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화폐를 무한 발행하는 게 안 됐어요. 근데 이제 이런저런 이유들로 이게 굉장히 많은 역사와 이유들이 있었는데 이 금과의 연결을 해제하고 이제 무한 발행 체계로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게 금을 얼마나 갖고 있는 거랑 상관없이 그냥 돈 발행하면은 그냥 돈 복사를 그냥 착착착 하는 거죠. 프린터로 그냥 돈 뽑아내듯이. 그래서 그렇게 이제 통화 가치가 살살 녹기 시작하는 게 지금의 한 100년 정도 역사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통화 가치 하락 그래프인데 이제 1900년도에부터 본 거예요. 그래서 이 금이랑 비교를 하는 건데 이 가장 위에 있는 이 금색 선이 이제 골드고요. 그래서 이 골드는 이제 1900년부터 그러니까 20세기부터 21세기까지 올 때까지 그 가치를 이제 똑같이 지키고 있다고 가정했을 때 다른 애들은 얼마나 이제 다른 통화들은 얼마나 가치가 떨어졌느냐 봤을 때 일단 가장 위에 있는 게 그러니까 그나마 금 대비해서 덜 떨어진 게 이제 US 달러예요. 여기가 이제 달러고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제 100%에서 이제 1%의 가치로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99%의 가치가 날아간 거예요. 근데 이게 사실 이제 달러가 선방한 거고 그보다 이제 그거랑 이제 그거보다 더 떨어지는 게 이제 영국의 파운드화. 그래서 파운드화는 그보다 좀 더 떨어져서 한 0.1에서 1.0 사이에 있으니까 뭐 0.5 정도 된다고 일단 칠게요. 그리고 여기 세 번째는 이제 일본의 엔화인데 엔화 같은 경우는 0.1보다도 더 떨어져서 거의 0.01에 가깝게까지 지금 떨어졌다고 보는 건데 사실 이것도 주요 선진국들이 이만큼 지킨 거고 그런 선진국이 아닌 더 그보다 아래에 있는 그러니까 이를테면 일본은 약간 특수하기는 한데 대부분의 국가들은 사실 일본보다 더 밑에 있어요. 그래서 그 말은 무엇이냐면은 이 국가들은 거의 이 100년에 걸치는 기간 동안 화폐의 가치를 99.9% 이상을 다 날려먹고 있고 그러니까 그게 이게 민간이 갖고 있는 그 민간이 축적한 부의 가치를 이제 국가가 이만큼 다 갖고 왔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반대로 말하면은 이제 그 정부를 믿고 저축을 하고 있었던 사람은 뭐 아무리 이제 은행에 넣어서 이자를 받고 그리고 투자를 잘하고 이렇게 했다고 하더라도 다 날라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기 통화 가치가 계속 날라갔기 때문에.
근데